자, 오늘의 준비한 블래스터의 마지막 자존심 정지복의 블래스터 컨텐츠는 무엇이냐? 바로 블래스터 새로운 스킬 트리. 따란. 이름은 바로 범블비 블래스터입니다. 왜 범블비 블래스터냐? 변신을 1분마다 한 번씩 때리면서 자신의 아이덴티티, 지금 아이덴티티 블래스터 여러분 어떻게 사용하고 계십니까? 무력화 타이밍 뭐 이럴 때 확실하게 안전할 때만 사용하고 계시지 않습니까? 근데 이 범블비 블래스터는 자기가 안전함을 찾아내가지고 아이덴티티를 1분마다 계속 돌리는, 최대한 블래스터의 딜을 뽑아내는 그런 블래스터 스킬 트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스킬 트리는 이렇습니다. 강화탄 찍어줍니다. 아이덴티티가 돌기 60초, 그 60초까지 짤딜로 이제 계속 딜을 보충해줘야 돼요. 블래스터는 분무기이기 때문에 강력한 중화기의 한 방이 아니라 가랑비 계속 뿌려주는 직업이기 때문에 강화탄 포기할 수 없죠. <clears throat> 이렇게 찍어줍니다. 그 네이팜탄 이거 찍어줍니다. 그리고 데미지도 준수하고 이 화력 게이지가 많이 오르기 때문에 찍어주고요. 그리고 화염방사기, 화염방사기는 화력 조절 특포를 찍어줍니다. 화력 조절 특포를 찍어서 화염방사기를 계속 써줘야 60초에 한 번씩 아이덴티티를 쓰기가 좋아요. 자, 그리고 포탑 소환 2try까지만 찍어줍니다. 저는 포탑 소환을 딜로 써요. 이 갑옷 파괴 방어력 30% 감소에 대한 정확한 데이터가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체감상 이 갑옷 파괴에 따른 데미지 증가가 별로 느껴지지 않더라고요. 저는 블래스터 플레이하는 입장에서 전혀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그냥 딜 증가 try를 찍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전방 포격을 또 마스터를 해줍니다. 강화탄과 함께 계속 짤짤이를 돌리는 용으로 쓸 거예요. 전방 포격도 역시 화력 조절, 화력 게이지 증가 찍어주시고요. 그리고 전방 포격은 뭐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편한 거 찍어주세요. 그리고 에너지 필드 마스터. 이게 또 제가 계속 주장해왔죠. 블래스터에게 에너지 필드라니 무슨 말이냐. 왜 블래스터가 파티에게 쉴드를 걸어줘야 되냐. 블래스터는 딜러다. 딜러가 왜 쉴드를 걸어주냐. 딜러가 딜을 해야지. 이거 직무유기다. 이런 말을 계속 해하면서 블래스터 에너지 필드는 많아야 2try. 저는 1try만 쓰고 있었는데 지금은 만렙을 과감하게 투자를 합니다. 왜냐? 범블비 블래스터에게는 이 에너지 필드가 바로 딜 스킬로 작용이 되기 때문이죠. 자, 마나 소모하지 않는다. 그리고 보호막 증가, 보호막 강화, 보호막 수치 높여주시고요. 그 단단한 보호막을 찍어줍니다. 파티원에 대한 뭐 쉴드 이런 거 필요 없어요. 보호막 유지시간 5초 감소되면서까지 파티원을 위해서 써주는 게 아니에요. 이 에너지 필드는 나의 딜타임을 위해서 쓰는 겁니다. 단단한 보호막 찍어주시고요. 그 미사일 폭격을 2try까지 찍어줍니다. 미사일 폭격 제가 생각하기엔 뭐 버릴 거 없는, 빠질 거 없는 스킬이에요. 발사하는데 시간 뭐 거의 안 걸리고 선딜 후딜 없고, 근데 4초 뒤에 떨어지긴 하지만 그거 예측만 잘하면은 계속해서 다른 스킬을 쓰면서 딜을 우겨 넣을 수 있는 좋은 스킬이기 때문에 맞추기만 하면은 좋은 스킬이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자, 그럼 이걸로 어떻게, 하나 더 찍을 수 있죠. 이거는 곡사포를 그냥 투자를 할게요. 사실 딱히 찍을 게 없어서 그냥 찍는 겁니다. 다른 거 찍으셔도 돼요. 뭐 빙결탄이나 산탄 뭐 아무거나.
이 범블비 블래스터를 이제 좀 더 효율 좋게 쓰는 방법이 이제 포격 강화 각인을 박는 거예요. 포격 모드 시 공격력 및 공격 속도가 10%씩 증가합니다. 이거 아주 좋은 각인이죠, 블래스터. 특히 아이덴티티를 계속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블래스터일수록 아주 꿀 중에 꿀인 각인이에요. 이거 얻을 수 있으시면 꼭 얻어서 박아주세요. 자, 그러면은 범블비 블래스터 출발 출발 출출발. 스킬 쿨은 빠르게 최대한 돌려주시고요. 이런 식으로 빠르게 돌려주시는데 돌진 같은 건 피해주시고 최대한 점포랑 화방을 맞춰주시면서 이쪽에 있을 거예요. 터뜨리는 거 피해주는 못 피하는 센스 또 맞춰주고 들어가고 기 모아졌죠? 이때 에필 강화 포격. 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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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갔네요. 아 뭐야! 아이덴티티! 아 잠깐만! 에피를 안 썼어! 에피를 안 쓰는 엄청난 실수! 여러분 에피를 안 쓰면 이렇게 체력이 반토막이 나죠? 이게 바로 에필의 중요성입니다. 에너지 필드! 이 자식! 포격부터 쓰고! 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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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면은 에필 변신! 안돼! 돌진한다 이 자식! <laughs> 변신! 유부남 파워! 변신! 레이저포! 이 자식! 이 자식! 뚱땅땅땅땅땅땅. 자, 이렇게 거시기 한번 포격 마스터! 쯧! 오케이, 멀리 가 보시지 이 자식아. 내 뭐 레이저도 멀리 갈 수 있다고. 한 번 더 죽는 거 진짜 에반데. 나이스! 자, 여러분 어떻습니까? 참고로 제 유튜브 영상 보시면은 어레기 솔플 실패했었거든요. 하지만 이 스킬 트리를 써보니 어레기를 잡을 수 있었어요. 역시 강력한 변신 로봇 블래스터예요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파티 사냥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지 헬가 파티 사냥 들어가면서 헬가 한번 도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들어가시죠. 안녕 헬가이야. 자, 뭐 스킬 돌리는 거는 여러분 보셔서 알겠지만 그냥 돌리시면 됩니다. 편하게. 약간 무력화 타임도 계산해가지고 돌리는 게 더 좋겠죠.
무력화 타임 한 50초에 한 번씩 돌아오니까 그거 약간 계산해주면서 적절하게 해주면은 좋다는 거. 그래도 짜잘한 스킬들이 다 무력화 조금씩은 붙어있기 때문에 완전 나쁘진 않아요. 핫! 변신! 아, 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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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 자, 이렇게 빡딜 해주시고요. 화염방사기로 다시 한번 모아줍니다. 화력 게이지를 또 빨리빨리 모아줄 필요가 있어요. 근데 또 그렇게 빨리빨리 모을 필요는 없습니다. 왜? 어차피 레이저 쿨 타임이 60초기 때문에 이 아이덴티티 쿨 타임이 또 60, 아니 아이덴티티, 에너지 필드 쿨 타임이 또 60초거든요. 그게 또 맞아 떨어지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 트리를 고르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막 빡딜을 엄청 빨리 해서 포격 모드 빨리빨리 채워야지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. 이 에너지 필드 시간이랑만 얼추 맞으면 돼요. 포격 모드 찾고 일어났는데 에너지 필드 아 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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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번째 풀어주시고, 아프지 않아요 맞아도. 자, 다시 한번 딜을 넣어주는 거죠. 요렇게 화력 게이지 다시 한번 채워주시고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딜을 다 넣어주고 변신! 헛! 세 번째 레이저 포를 받아라! 도망가면 도망간 방향으로 딱 포격까지 해주고. 자, 이게 그 블래스터가 딴 건 몰라도 아이덴티티 데미지가 정말 상당하다는 사실은 정말 누구도 이견을 달지 못할 겁니다. 아마 저게 저 레이저포만 아이덴티티 레이저포만 해도 틱이 36tick인가 들어가거든요. 30tick 넘게 들어가는데 그게 발당 한 바드 버프 없으면 한 2000에서 3000, 버프가 있으면 막 5000에서 막 7000, 8000까지 뜰 때도 있거든요. 근데 발당 예를 들어 최대 데미지 8000이라고 치면은 83, 24 해가지고 24,000에다가 30tick 몇 개 들어가니까 24만이라는 딜이 들어간다는 거거든? 만약에 발당 틱당 3000, 8000씩 들어간다는 거면은 이거 정말 대단한 딜이 아닐 수 없거든요. 빨갛다. 자, 슬슬 준비가 됐어요. 변신! 어? 날 봐라! 안돼, 어디가 가지마! 가끔 이런 그림이 나오긴 하는데 뭐 괜찮습니다.
이 녀석. 각성기 한번 써주고! 각성기를 쓰면 근데 또 문제가 있어요. 문제가 뭐냐? 바로 게이지가 너무 빨리 차버린다는 거. 이러면 이제 에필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화염방사기를 활용하기 힘들거든요. 지금 포격 버프 쿨 타임이 10초, 3초 남았기 때문에 활용을 할 수 있겠네요. 아야, 지금이다! 이 자식! 이 자식! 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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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! 지금 여섯 번째 변신인가요? 이렇게 또 변신을 해주고. 아, 죽였습니다. 어때요, 여러분? 정말 빠르죠? 있는 딜 없는 딜을 다 아이덴티티를 우겨놓고 아이덴티티가 없어도 계속해서 스킬 쿨을 굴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빠르게 잡을 수 있다는 점. 극딜 블래스터, 변신 로봇 블래스터입니다. 이거는 제가 그냥 심심해서 개인적으로 연구해본 블래스터 스킬트리, 변신 로봇 스킬 트리였습니다. <laughs> 센지 약한지 모르겠거든요, 솔직히. 여러분이 더 추가적인 연구를 부탁드릴게요. 그러면 안녕! 여러분은 저보다 더 강한 블래스터 플레이 하길 기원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유바!